안녕 친구야. 오늘은 연애 질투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해. MBTI에서 말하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연애 질투를 느끼기도 하지. 이게 의외로 많은 이유가 있는데 함께 알아볼까? 첫 번째로 누군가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준다는 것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연애 질투를 느끼기도 해. 언제나 그렇지는 않지만 때로는 자존감이 낮거나 상처를 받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감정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어. 예를 들어 이성에게 다른 이성과 친밀한 모습을 보여줄 때에 파트너가 불안해할 수 있어. 두 번째는 우리의 생물학적 본능 때문에 연애 질투를 느낄 수도 있어. 진화론적으로 우리는 파트너와의 관계를 지키고 싶어 하기 때문에 다른 이성이 간섭할 경우에 경계심을 느끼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연애 질투를 느낄 수 있을 거야. 세 번째로 과거의 상처나 이전의 연애 경험 때문에 연애 질투를 느끼는 경우도 있어. 이전에 심각한 실망이나 배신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그런 기억이나 감정이 새로운 연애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하지만 연애 질투라고 해서 모든 관계에서 나쁜 것만은 아니란 걸 명심해야 해. 연애 질투는 때로는 더 강하게 연인들을 이어주기도 하고 상대방에 대한 더 큰 관심과 배려를 생성하기도 해. 다만 너무 과도한 연애 질투는 관계에 부담을 주고 상대방을 위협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둬야 해. 그러니까 이런 감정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